저 이승만 학당의 이석준 교수님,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더불어 네트워크 대표이신 김남길 목사님이신 이호 목사님입니다. 그리고 통합선교협회 손지영 교수님입니다. 여기 마이크가 왜 저희가 세 대 받기로 했는데 한 대밖에 없죠? 좀 알아봐 주세요. 마이크 좀 넣어주십시오. 일단 먼저 간단하게 우리 패널분들께 저도 좀 안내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한 1분 정도로 어떻게 이 각자의 왜 이런 밀폐된 공간에서 어차피 각자의 처음이죠, 그죠? 우리 이제 김홍 대표님부터 시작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우선 고생하셨습니다. 우선 김덕영 감독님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극장에서 보니까 그리고 또 확실하게 다르네요. 그렇죠? 네, 그 감독이 크고 대한민국은 진실과 거짓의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. 그 싸움 지금도 계속 싸우고 있는 건데 이승만 대통령을 독재자 또 이상한 사람 그리고 매도하는 게 그들 거짓말의 가장 큰 거짓말 중에 하나입니다. 이 거짓말을 대항해서 싸울 수 있는 그 진실의 무기를 김덕영 감독님께서 지난 몇 년간 수고하시면서 이렇게 그 역작을 마치셨다는 점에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또 그 작업을 시작할 때 저희가 도우면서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에 감사드리고, 또 그 결정에 있어서 대한민국 사랑회에서 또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. 김길자 회장님과 송병두 이사장님, 그리고 또 노규 변호사님, 임보길 회장님 이런 분들이 또 초기에 결단을 해주셨기 때문에 김덕영 감독님께서 쉬운 길은 아니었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오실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이 좋은 시설에서 영화를 보니까 굉장히 그동안 봤던 그 좁은 화면보다 훨씬 더 감동적인 것 같았습니다. 저뿐 아니라 주변에 있는 분들도 다 이렇게 눈시울을 훔치고 박수를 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이 영화의 힘, 문화의 힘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. 제가 뭐 신문에다 글 쓰고 뭐 책에다 글 써야 아무 소용이 없었는데 이걸 보니까 아, 이게 무서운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 김덕영 감독님 앞으로 계속 좀 활약 많이 부탁드립니다.
네,
고맙습니다.
네.
젊은 세대들이 거짓말을 기가 막히게 아름답게 포장한 영화를 보고 눈물을 흘립니다. 그 청춘의 눈물은 나름 진실이지만 사실 그 청춘의 눈물들이 모여서 대한민국 역사를 왜곡하고 우리 존재의 기반을 무너뜨린다는 걸 생각하면 도대체 저 젊은이들의 눈물을 믿어야 되나 참 회의가 들 때가 많았습니다. 그런데 오늘 진실과 예술이 만나서 감동을 주고 눈물이 흐르게 하는, 정말 진짜 우리 역사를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릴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한 날이었고요.
금남교회.
또 한 분 제가 소개해드릴 분이 있는데, 영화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김덕영 감독님이 프란체스카 여사를 중심 스토리 라인으로 해서 영화를 만들어도 좋겠다. 처음에 제작할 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. 왜냐하면 이승만 대통령 못지않게 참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사랑한 오스트리아 출신의 한국인이셨던 그 프란체스카 여사의 족적이 너무나 감동적이었기 때문이죠. 그 프란체스카 여사를 마지막까지 모시셨던 영화에 등장하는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며느리 되시는 조효자 여사님 지금 계신데 아까 소개가 안 된 것 같아요. 우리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캐나다 랜드대학에서 역사를 가르치고